안녕. 와. 대충 요염한, 요, 요염한 자세 어떻게 해야 될까? 음, 아, 요, 요염한 자세. 머리 대다 크다고요? 이 법규는 없냐? 다시 어프어프, 어프어프. 잠시 변신 좀 하고 오겠습니다. 잠시만 뒤돌아봐. 변신. 카와이 무브. <laughs> 깜짝이는 이게 안 돼요. 예, 작아서.
지금인가?
아, 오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. 아, 어떻게 해야 되지? 잠깐만. 이게, 이게 모캡이 아니고 풀트라 갖고 한계가 좀 있겠지만. 변신. 근데 이렇게 요 상태로 움직여봤자 어, 느낌이 어, 그 이 상태로 움직여봤자 사실 꼬물꼬물에 <laughs> 불과해서. 아! 안아줘요라고요? 안아줘요?
빙하.
안아줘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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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아줘요. 음, 음, 음.